안녕하세요 여러분, 딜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오늘의 컨텐츠는 저의 메인폰이자 또 이제 제가 진짜 이 폰 출시만을 엄청 기다려온 바로 아이폰 14 프로입니다. 제가 기본형을 선택하지 않고 프로로 선택한 이유는요. 14 기본형 디자인을 봤는데 전작 모델인 아이폰 13 기본형하고 뒷면 모양도 똑같고 앞면도 디스플레이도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사야 하나 싶어서 저는 이번에 새로운 디자인으로 출시된 아이폰 14 프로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짠! 아이폰 14 프로입니다. 저는 이거를 매장에서 2차 사전 예약으로 주문을 했는데 운 좋게도 1차 사전 예약 출시 한 날에 바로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운 좋게 재고를 받았고, 네, 저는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아이폰 14 프로 딥퍼플 256기가로 구매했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제가 이런 애플 핸드폰을 새 제품을 언박싱해보는 게 처음이에요. 애플 제품을 써봤지만 애플 핸드폰은 다 중고폰으로 써와가지고 이런 걸 언박싱하는 게 처음이라서 좀 호들갑이 있을 수 있는 점. 근데 무게가 벌써 무거워요. 안에 충전선이 있다고 쳐도 너무 무거운데 <laughs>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제가 이런 거 뜯는 게 정말 처음이라서 <laughs> 뜯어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깔끔하진 않았어요. 깔끔하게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네, 이렇게 스티커 다 뜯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우와. 내 손에 근데 제가 땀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묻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디자인에 놀란 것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카툭튀가 이게 맞나요? 이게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요. 약간 남색처럼 보이기도 하고 너무 매력적이다. 어머 어머 어쩜 어머. 제가 이런 인덕션 카메라 디자인 핸드폰을 처음 써봐요. 제가 지금까지 써온 애플 핸드폰이 6, 7, 7 플러스, 8 플러스 이렇게만 써봤거든요. 그래서 노치 있는 걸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이 인덕션 카메라도 너무 신기하고 한번 꺼내볼게요. 오, 대박. 미쳤다. 두피 실합니까?
근데 약간 빛에 따라서 달라 보여서 약간 그레이 색깔이 보일 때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약간 또 그레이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또 퍼플 같고 이게 참 매력이 죽여주네 그냥. 어머 어머, 지문이 벌써 묻었어요. 어머 어머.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이폰을 소중히 보호해야 하기 때문에 핸드폰을 여기다 잠깐 놓고 구성품을 볼게요. 구성품은 C타입 to 8핀인데 <laughs> 제가 C타입으로 연결되는 충전기가 없어서 사야 되는데 안 샀어요. 이거는 애플 스티커 들어있겠죠? 이것도 처음 받아봐. 아이맥 샀을 때 한번 딱 받아보고 근데 왜 들어있는 거야? 이유를 모르겠어. 이거 들어있는 이유를 모르겠어. 다음에 유심핀하고 설명서인가? 설명서하고 이런 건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요. 대단한 게 여기 종이에 써있는 이런 표시들 또 다 딥퍼플 색깔. 이런 것은 보통 그냥 검정색으로 통일시킬 법한데 한번 화면을 뜯어볼게요. 오, 대박! 오! 종이 느낌 대박인데요? 여기 디자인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카메라가 있고요. 옆에 뭐야? 센서? 뭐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다이내믹 아일랜드라고 이번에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U자 노치가 아니라 너무 예쁜데? 지문이 벌써 이렇게 지문이 좀 많이 남네요. 근데 케이스 끼니까 상관없긴 한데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누가 보면 아이폰 처음 써보는 사람인 줄 알겠네. Hello래요, hello. 저한테 방금 인사를 해줬습니다. 위로 쓸어 올리래요. 한번 올려볼게요. 오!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시작해볼게요. 아이폰 시작하겠습니다. 쓱. 지문 남을까봐 <laughs> 터치펜으로 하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일 해보고 싶었던 거, 이 다이내믹 아일랜드에 타이머 설정하면 올라가는 거 시작해볼게요. 타이머를 시작해보면 띵! 나는 이 애플의 이것도 참 미친 것 같아요. 보세요. 여러분, 다이내믹 아일랜드에만 집중을 해보세요. 보이세요? 서서히 줄어드는 거? 난 이게 진짜 와, 진짜 이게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정말 너무 들었어요. 또 다이내믹 아일랜드로 될 수 있는 게 방해 모드가 되나? 그런 건 안 되네요. 이걸 했을 때 되진 않고, 사실 아직까지 다이내믹 아일랜드를 지원하는 앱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발열감이 꽤 있네요. 이게 지금 별로 쓴 지 얼마 안 됐는데 발열감이 좀 있네요. 일단 유튜브를 실행해가지고 사운드나 화면 비율이나 이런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소리. 오. 오. 소리는 좋은데? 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6대 9의 비율 이런 영상 괜찮거든요? 근데 확대를 하면 약간 좀 거슬리긴 해요. 약간 거슬리긴 해요. 좀 그렇죠? 네, 약간 조금 약간 좀 아쉽긴 하다. 이게 좀 화면 비율이 좀 아쉽긴 하네요. 약간 아쉽긴, 이렇게 보면 괜찮아요. 그냥 안 줄이고 이렇게 보면 나쁘진 않은데 확대라면 조금 아쉬운 그런 비율입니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내리도 잠깐 봤는데 이거 iOS 16 업데이트 된 거 처음 보거든요, 저는. 이거지. 이거거든요. 와, 진짜 죽이네. 카메라 한번 볼게요. 네, 토레타를 <laughs> 가지고 왔는데요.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복사하면 어떻게 되는데? 아이씨, 뭐야. 복사하면 어떻게 되나요? 오! 10가지, 엥? 10가지 과채 착한 수분 레타? 토레타인데 저칼로리 이온 보충. 헉, 엥? 이온 보충? 이온 보충? 이온 보충인데요? 이온 보충? 이러네. 카메라가 제일 좋고. 카메라가 진짜 좋다. 진짜 좋다. 0.5배. 요즘 인싸들이 많이 찍는 0.5배 샷. <laughs> 요즘 인싸들이 0.5배를 많이 찍더라고요. 3배, 몇 배 줌까지 되지? 배율이 15배율까지 되네요. 이렇게 되는구나. 좋네요. 비디오, 시네마틱, 슬로우 모션. 난 제일 기대했던 건 바로 이 액션 모드. 이거. 이거 액션 모드 한번 찍어볼게요.
뭐 이렇게 뛰어가겠죠. 예를 들어서 영상을 찍어볼게요. 한번 볼게요. 오, 뭐야? 난 분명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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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었는데 좌우로? <laughs> 신기할세. <laughs> 액션 모드 신기한데요? 뭐 다른 건 별 기능 없고요. 그리고 또 이게 생겼잖아요. 배터리 전량 표시. 이거를 지금 넣어준 것도 웃겨. 근데 이게 진짜 기가 막혀요. AOD가 진짜 기가 막힌 게 얘가요, 삼성의 AOD하고는 진짜 차원이 달라요. 삼성의 AOD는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의 AOD와 애플의 AOD 차원이 다른 거 뭔지 아시겠나요? 그냥 삼성은 진짜 기본적으로 시계, 그림, 알림, 뭐 배터리 이런 거에 나오고, 애플은 화면이 켜진 건가 꺼진 건가 알 수 없을 정도의 진짜 기가 막힌 AOD입니다. 이게 꺼진 겁니다. 화면이. 이 화면이 꺼진 거고요. 키면은 이렇게 밝아지는 AOD가, 그러니까 카메라하고 손전등이 사라지고요. 이게 진짜 죽이는데? 이 잠금 풀 때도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활성되면서 두꺼워져요. 얘가. 왜 두꺼워지는 거야? 이유는 모르겠어요. 하면서 땡! 풀리고 다시 작아지는. 와, 기가 막히네 그냥 이거. 그리고 무음 모드일 때도 키면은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활성화되더라고요. 이렇게 키면 배터리는 3200에서 300 사이 밀리암페어였던 것 같고요. 사실 애플에서 배터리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삼성이 워낙 배터리 부분에서는 조금 더 우위이지 않을까 싶고요. 이거 맞나요? 카툭튀 이거 실화냐? 예를 들어 여기 위에를 누르는 게임이에요. 이게 맞나? 제가 케이스를 샀거든요. 투명 케이스를. 그래서 투명 케이스를 한번 끼워보고 이 카툭튀 실험을 또 해보겠습니다. 꺼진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화면이. 케이스를 껴도 카툭튀가 그냥 이게 그냥 덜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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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14 프로 언박싱이었고요. 저에겐 재밌었던 언박싱이었습니다. 저도 아직 이렇게 많이 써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제가 시간이 된다면 좀 더 사용해보고 사용기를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